세 명의 죄수는 달빛조차 희미한 깊은 밤을 틈타 교도관을 무참히 제압한 뒤 그의 제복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렇지 않게 마치 진짜 경찰처럼 당당히 교도소 정문을 걸어 나왔습니다. 이들이 탈출하자 만여 명의 무장 경찰이 총동원되어 포위망을 좁혀갔지만 세 사람의 흔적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잡기 위해 심지어 헬리콥터까지 동원되었습니다. 그러나 열흘 뒤 결국 친척과 지인들의 연루로 세 사람은 차례로 붙잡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날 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그들은 교도관의 목숨까지 빼앗으며 탈옥을 감행했던 걸까요? 이 믿기 힘든 사건은 드라마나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2014년 9월 2일 실제로 중국 흑룡강성 할빈 연수현의 한 교도소에서 일어난 현실이었습니다. 그날 밤 교도관은 평소처럼 근무를 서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밤중은 수감자들의 감정이 가장 불안정해지는 시간대이기에 교도관 역시 긴장을 늦출 수 없었습니다. 새벽 4시 반, 대부분의 수감자들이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무렵 101호 감방 안의 세 사람은 이미 속을 끓이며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사형수 가오이루는 갑자기 감방 안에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는 가족과 통화를 하게 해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이미 살인죄로 사형이 확정되어 곧 집행을 앞둔 상황이었기에 그의 요구는 절규에 가까웠습니다. 규정상 이 시간대의 통화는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범죄자라 해도 인권은 존재합니다. 게다가 가오이룬의 특별한 사정을 고려할 때 교도관 눈에는 이 요청이 그리 이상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교도관 담바우런에게 자신을 불러내달라고 요구했고 방심한 담바우런은 그대로 응했습니다. 교도관은 감방문을 열어 가오위룬에게 수갑과 족쇄를 채운 뒤 그를 데리고 근무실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이때 치명적인 실수가 벌어졌습니다. 교도관은 가오위룬을 데리고 나가면서 감방문을 닫지 않은 채 그대로 두고 만 것입니다. 감시카메라 영상 속에서 가오위룬은 이 상황을 분명히 알아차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교도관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는 듯 뒤를 따라가면서 은밀하게 동료들을 향해 눈빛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가오이룬이 교도관과 함께 방을 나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감방에 남아있던 왕다밍이 즉시 움직였습니다. 그는 먼저 감시카메라의 각도를 돌려 촬영 범위를 피한 뒤 조용히 문을 열고 리하이웨이와 함께 몸을 낮추어 발소리를 죽이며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곧장 근무실 앞까지 다가가 마치 신호를 기다리듯 숨어 있었습니다. 한편 가오이루는 전화를 마쳤음에도 바로 돌아가지 않고 일부러 교도관과 잡담을 이어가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감시 화면 속 그의 모습은 의도적이었습니다. 그는 조금씩 몸의 위치를 바꾸며 교도관의 뒤편으로 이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순간 그는 손을 번쩍 들어 올리더니 손목에 채워진 수갑으로 교도관의 목을 강하게 조여들었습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문 앞에서 대기하던 왕다밍과 리아이웨이가 달려들었습니다. 세 사람은 합세해 교도관을 제압했고 필사적으로 저항하는 그를 완전히 눌러버렸습니다. 한 사람은 입을 막고 한 사람은 다리를 누르고 다른 한 사람은 목을 조였습니다. 교도관은 끝까지 버텼지만 혼자 힘으로 세 사람의 공격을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불과 몇십 초 만에 그는 쓰러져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교도관을 제압한 뒤 세 사람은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사전에 짜둔 계획대로 움직였습니다. 가오이루는 연한 파란색 긴소매 제복을, 왕다밍은 진한 남색 제복을, 리하이웨이는 반소매 제복을 차례로 갈아입고 경찰로 위장했습니다. 이어 왕다밍은 교도관의 주머니에서 열쇠를 꺼내 교도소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아침 6시 무렵 세 사람은 근무 중인 경찰관을 가장한 채 태연히 교도소 정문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행동은 곧 근무 중이던 무장경찰의 눈에 띄었습니다. 무장경찰이 다가와 신원을 확인하려 하며 경고 사격까지 했지만 세 사람은 이미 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이들은 아침 안개와 주변 옥수수밭을 이용해 곧장 몸을 숨기며 달아났고 시야에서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연수현 교도소 교도관 살해 탈옥 사건 소식은 순식간에 해올빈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곧 전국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감시 영상은 세 사람의 대담하고 거친 수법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의문도 남겼습니다. 도대체 왜 사건 내내 다른 교도관은 전혀 등장하지 않았던 걸까요? 거대한 교도소의 근무자가 단 한 명뿐이라는 게 말이 될까요? 그렇다면 그 시각 다른 교도관들은 어디에 있었던 걸까요? 추적 과정에서 리아이웨이는 자신의 고향 쪽으로 도주했고 가오이룬과 왕다밍은 오히려 집과 반대 방향으로 도주했습니다. 할빈 공안국은 즉각 협조 수배령을 내리고 대규모 경찰력을 도심과 인근 시골 마을로 투입했습니다. 도로 곳곳에는 검문소가 설치되었고 차량과 보행자에 대한 집중 수색이 이어졌습니다. 세 사람 모두 흉악범이었기에 만약 이들이 사회에 풀려난다면 피해는 엄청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민들은 공포에 휩싸였고 밤에도 편히 눈을 붙이지 못했습니다. 흑룡강성 공안청은 즉각 세 사람의 얼굴과 신상 정보를 온라인에 공개하며 현상 수배령을 내렸습니다. 처음에는 1인당 5만 위안, 총 15만 위안이었지만 사건이 심각해지자 곧 이들은 1급 수배범으로 지정되었고 현상금은 무려 45만 위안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당국은 시민들에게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되 조금이라도 단서를 발견하면 즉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동시에 검찰 역시 사건 발생 5시간 만에 현장에 도착해 긴급 수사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이틀째인 9월 3일 밤 8시 15분, 연수현 위산촌 주민이 경찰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마을 근처에서 수상한 인물을 발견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장 경찰은 즉시 출동했습니다. 신고자의 증언은 구체적이었습니다. 밤에 화장실에 나오는데 바깥에서 수상하게 기웃거리는 남자를 봤습니다. 게다가 옆 옥수수밭에는 불을 피운 흔적까지 있었어요. 저는 그가 탈옥범일 거라 생각해 바로 마을 간부에게 알렸습니다. 무장 경찰이 도착하기 전 주민들은 이미 각자 도구를 들고 자발적으로 수색에 나서고 있었습니다. 곧 옥수수밭에서 짓밟힌 흔적과 불 피운 자국이 발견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좁은 틈 속에 몸을 웅크리고 숨어있던 리하이웨이가 붙잡혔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도망칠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었던 듯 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시간 뒤 9월 4일 새벽 0시 50분 경찰은 또 다른 탈옥범 왕다밍의 흔적을 포착했습니다. 청천양 신성촌의 한 주민은 개 짖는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밖으로 나가보니 낯선 사내가 서 있어서 정체를 묻자 놀랍게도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살인범이다. 네가 경찰에 알리지만 않으면 너를 해치지 않겠다. 사실 왕다밍은 굶주림을 참지 못해 음식을 구하려다 들킨 것이었습니다. 마을 주민은 겉으로는 도와주겠다며 방으로 들어가 가족들에게 알렸고 집안 방송 장비를 통해 곧장 마을 전체의 상황을 알렸습니다. 곧 100여 명의 주민이 도구를 들고 모여들었고 무장 경찰과 함께 왕다밍을 포위했습니다. 그는 황급히 옥수수밭으로 뛰어들었지만 민경과 주민들의 협력 앞에서 결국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사건 발생 40시간 만에 두 명의 탈옥범은 차례로 검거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주범 가오이룬 한 명뿐이었습니다. 무장 경찰은 가오이룬의 행방에 대한 제보를 여러 차례 받았지만 매번 도착했을 땐 그는 이미 자취를 감춘 뒤였습니다. 그는 원래 이 지역 출신으로 지형에 매우 밝았고 마침 옥수수가 무성하게 자란 시기라 밭속으로 숨어들면 눈으로는 거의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가오이룬에 대한 추적은 생각보다 훨씬 더 험난했습니다. 9월 4일 마을 주민들이 그를 백합촌과 흑룽촌 근처에서 목격했다고 신고했지만 수백 명의 무장 경찰이 수색을 벌이고도 옥수수 줄기가 너무 높아 끝내 잡지 못했습니다. 9월 6일 청천양 허프촌의 한 가게가 털렸는데 월병과 과자, 담배, 술이 사라졌고 대신 120위안 지폐가 놓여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것이 가오이룬의 소행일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후에도 연일 수색은 이어졌지만 성과는 없었습니다. 그는 워낙 조심스럽고 의심이 많았으며 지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탓에 수색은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 시기 연수현에서 외부로 나가는 모든 길은 완전히 차단되었고 지나가는 차량까지 모두 검사받아야 했습니다. 심지어 공안부에서는 경찰 헬리콥터까지 동원했지만 며칠간 이어진 수색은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무장 경찰들은 밤낮 없이 그가 숨어 있을 만한 지역을 샅샅이 뒤졌지만 여전히 빈손이었습니다. 그러던 9월 11일 오후 마침내 가오이룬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초라한 몰골에 기진맥진한 상태로 친척 집에 나타났습니다. 친척은 겉으로는 달래며 밥을 차려주는 척했지만 몰래 마을 간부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잠시 후 무장 경찰이 도착했을 때 가오이룬은 이미 친척에게 밧줄로 묶여 있었고 긴도피 생활로 인해 기아와 피로에 시달린 그는 거의 탈진 상태였습니다. 이로써 3명의 탈옥수는 모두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여전히 의문을 남겼습니다. 왜 사건 당시 교도소에는 단 한 명의 교도관만 있었던 걸까요? 규정대로라면 반드시 2명 이상이 24시간 교대로 근무해야 하지만 연수현 교도소에서는 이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일부 교도관들은 새벽에 교대로 휴식을 취하거나 근무실 안에서 잠을 자고 있어 즉시 상황을 파악할 수 없었던 겁니다. 이는 3명의 흉악범에게 치명적인 허점을 내어준 셈이었습니다. 사건 후 교도소 소장과 부소장은 중대한 직무유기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었고 할빈시는 전 지역 교도소의 관리 규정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세 사람 가운데 주범 가오이룬은 유일하게 사형을 선고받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친구와의 말다툼 끝에 그를 살해해 사형 판결을 받았습니다. 수감 이후부터 그는 탈옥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왕다밍, 당시 35세. 그는 과거 강도죄로 징역 18년을 선고받았고 출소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토지 문제로 이웃과 다투다 다시 사람을 죽이고 수감되었습니다. 가오이룬이 탈옥을 제안했을 때 그는 망설임 없이 동의했습니다. 가장 어린 리하이웨이는 29세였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결혼 전에는 멀쩡했지만 결혼 후 이유 없이 아내를 폭행하기 시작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결국 아내는 이혼 후 타지로 떠났고 리하이웨이는 끝까지 쫓아가 전 아내를 괴롭히며 함께 있던 남성을 중상 입히기도 했습니다. 그 일로 그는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처음엔 리하이웨이가 탈옥에 반대했지만 두 사람의 끊임없는 설득과 아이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결국 마음을 바꿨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감시하며 밤마다 교도관들의 경계가 허술하다는 사실을 눈여겨봤습니다. 특히 새벽 시간에는 근무 인원이 부족했고 때로는 단 한 명만 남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탈옥 계획을 실행할 수 있었던 결정적 틈이었습니다. 2015년 4월 28일 할빈시 중급인민법원에서 공개 재판이 열렸습니다. 검찰은 이들에게 폭동 탈옥죄, 살인죄, 상해죄, 절도죄, 재물손괴죄 등 여러 가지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같은 해 11월 13일 1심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가오위룬, 왕다밍, 범행이 극도로 중대하다며 사형 및 정치권리 박탈 종신형, 리하이웨이 역할이 비교적 작다는 이유로 무기징역. 왕다밍과 리하이웨이는 항소했지만 2016년 7월 29일 흑룡강성 고등법원은 원심을 유지했고 사형은 최고인민법원에 상신되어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이 사건, 일명 연수교도소 탈옥 사건은 온 나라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흉악범들은 법의 심판을 받았지만 동시에 교도소 관리에 심각한 허점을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사건 이후 중국 전역의 교도소는 관리 체계를 재정비했고 근무교대, 순찰, 신문, 호송 등 모든 규정이 강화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중국 사법 역사에서 경종을 울린 대표적 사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